안녕 여러분. 제 친오빠가 서울 직장에 취직을 했는데 오늘이 첫 출근이에요. 그래서 오빠 몰래 운전을 하면서 케이크를 사러 갑니다. 오빠가 출퇴근 이제 차 막히니까 집중이 안 돼. 차 막혀서 지하철 타고 다닌다고 쓸 일 있으면 오빠 차 쓰라고 해서 제가 직접 운전을 해봅니다. 너무 떨려요. 저 진짜 완전 초보 운전인데. 빠르게 갑시다. 귀여운 케이크가 있는데? 초 하나만 넣어주세요.
큰 거 하나만 드릴까요?
네. 감사합니다. 케이크 샀어요. <laughs> 안전하게 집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. 장하다, 장하다. 지금 오빠한테 전화해보니까 오빠가 이제 집 도착했다고 연락이 와서 들어가자마자 이제 불을 붙이고 와, 축하해 할 거예요. 응? 쓰레기. 짠.
케이크는 왜?
야, 바람, 바람.
아, 오빠 입사한다고 축하하는 거야?
아.
아이고 놀래 놀래.
축하잉.
고마워. 바로 보이죠?
아까 절로 와. 불안한가 봐.
불안하지. 왼쪽으로 더 치우친 것 같은데 기분 탓이가.
아, 기분 탓이다.
기분 탓 아닌 것 같은데.
기분 탓이야. 어땠어, 출근?
출근 재밌었어.
출퇴근 얼마나 걸리던데?
1시간씩. 버스 타고 가는 게 제일 나을 것 같긴 하더라고.
근데 버스는 막힌다, 아이가. 출퇴근 더 막히지, 지하철보다.
그런가?
근데 아까 주차장에서 주차했는데 와, 한 번만 쓱 들어오면서 완전 널뛰면서 아씨 개꿀 이러면서 한 번만 주차했나 했는데 딱 보니까 두 대 그건데 <laughs> 그 중간에 넣었던 거야.
<laughs> 어.
그래서 다시 빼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넣었어.
이 거리를 여기보다 더 벌려버리면 괜히 벌려놨다가 차 머리만 넣어놨어. 네가 이쪽 보다가 이쪽에 그 차 치이는 거 보다 낫잖아. 과실금 다 네 건데.
맞아.
최소 300. 살짝 긁어도.
오빠 말이 왜 이리 많지?
말 뭐해?
아, 어지러워.
아, 내일만 일하면 또 수요일날 쉰다.
수요일 쉬는 날이야?
응. 빨간 날이잖아.
난 학교 가는데.
두 번까지는 어차피 학점에 영향 없어, 니는.
어차피 학점 바닥이라고 지금 디스하는 거야?
어, 졸업만 해라, 제발.
함수는 어떻게 하냐?
함수는 외우면 돼. 그리고 참조 범위, 그 플러스 마이너스 1.
그만, 그만, 그만.
어, 다 외워야 돼, 그냥. 외우는 게 제일 편해.
알았어.
그래. 근데 니넨 쉬워가지고, 2급은.
알았어. 오빠 원래 말만 하는 거 좋아해?
아니.
말하는 거 안 좋아해?
응. 니랑 말하는 거 안 좋아해.
어.
말 별로 하지도 않는데 왜 그렇게 말 많다 카노?
아, 나 좀, 내가 사람들 말을 잘 안 들어서 그런 건가? 아, 요즘 막 보면은 애들이 진짜, 아, 다 말이 많구나 느낀다?
오빠의 면접에서 그 본인 성격은 어때요? 하면 사람들 있을 때 그렇게 말을 많이 하는 편 아니지만 그래서 잘 어울리고 먼저 다가가려고 노력하는 편이라고 얘기하는 말이야.
어.
말 많아, 진짜 말 많아.
아, 지금 오빠도 말 많은 것 같아.
아, 진짜 말 많아, 진짜 많아.
나는 진짜 말이 없는 타입이잖아.
생각을 안 하고 말을 안 하는 거 아니야? 가만히 멍 때리고 있으니까. 운전할 때 멍 때리지 말고.
이거 봐. 말 많다니까? 하나씩 추가를 하잖아.
어, 그래, 말 많다. 더 많아질게.
잘 구웠지?
맛있네.
내가 잘 구워서 맛있는 거야.
잘 먹었다.
안녕 여러분. 유튜브에 올릴 노래를 녹음하러 왔어요. 우리 Fly Me to the Moon 안 했었죠?
안 한 것 같아요.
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in other words. 그 feel 앞에 두 문장 다시 할게요. You are all I long 그 전에 거까지. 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sing forevermore. 내가 오늘 엄청 빨리 했죠. 해야 될 게 많아가지고. 아휴. 전에 녹음했던 거부터 할까요?
고개 좀 들.
이거 약간 지금 이것도 성악 창법의 느낌이 들어간 거죠. 뒤에 후렴에.
뒤에는 그냥 성악.
아, 만약에 이거 빼면 어떻게 해? 몰라?
그럼 저 음치예요.
진짜로? 그냥 우리가 일반 노래 부르듯이 부르면.
그럼 나 안 올라가요.
진짜로?
<laughs> 끝. 원래 세 곡을 4시간 진짜 빠듯하게 해야지 완성이 되는데 오늘은 세 곡 녹음에 4곡 보정까지 해서 3시간 반 걸린 것 같은데? <laughs> 오늘 진짜 빨리 끝났어. 근데 얼굴이 왜 이렇게 개기름이 <laughs> 얼굴 너무 반들반들한데? 뭐지? 아무튼 여러분 이렇게 오늘 저의 녹음 브이로그는 끝났습니다. 안녕. 안녕 여러분. 저는 이제 서울에서 막 대구에 도착을 했습니다. 선생님이랑 문찬이 오빠 선물을 사러 갑니다. 깜장수. 샤넬 찾았어. 먼저 선생님 선물을 살게요. 이게 더 이쁜 것 같은데. 네.
교환 원하시면 6월 3일까지 제품 뜯지 않은 상태로 들고 오시면 교환 가능하세요.
네. 구매 완료. 리허설 끝낼게요.